도망가자. 어디든 가야 할 것만 같아.
선우정아 도망가자. 이채연 씨의 추천곡입니다. 많은 곡 중에 이 곡을 추천해 준 이유는 뭘까요?
넌 금방이라도 올 것 같아.
이 노래는 근데 사실 막 힘든 일이나 이런 게 없어도 괜히 위로가 되는 따뜻한 곡인 것 같아요. 좀 그리고 덤덤하게 또 불러주셔서 오히려 더 마음을 찡하게 울리는 것 같아서 좋아요.
예. 채연 씨가 스우파하면서 정말 도망가고 싶었던 순간이 있었을 거예요.
아야.
있었지. 나는 그걸 봤지 정말. 난 진짜 효진초이 리더님이 너무너무 잘 챙겨줬지만 그래도 도망가고 싶은 순간이 있었죠.
네, 맞아요. 그래도 예, 맞아요.
아유 진짜 이제 와서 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게 됐네요.
네.
예. 오늘 저하고 첫 방송이었는데.
끝까지 이탈하지 않고 끝까지 언니와 함께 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, 채연아. 지금에는 도망가도 돼. 도망가라. 도망가라.
아 네.
그리고 제가 콘서트랑 이런 공연들을 참여를 못하지만 그래도 앞으로 댄서분들 더 유명해지시고 더 관심 <laughs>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.
아.
계십니다.
<laughs> 아니 도망가자 해서 너무 확 이거 해서
도망가라.
같이 이제 영원히 이제 도망갔어.
멀리 안 가도
아이돌도 잘할 수 있는 게 아니라 넌 댄서니까 댄서로서 잘해. 알았어?
하면 난 다 좋아.